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더뉴그랜저 처음에 받으셨을 때 혹시 내 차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확인하셔야 되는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량의 성능과 같은 문제는 아니고요, 옵션에 대한 거니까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선 제 차량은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의 캘리그라피 등급, 추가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점은 뭐 감안해서 봐주셔야 되고요. 이 해당 옵션이 들어간 차량에 한해서 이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이 헤드업디스플레이 위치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 설계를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현대차에서 했겠죠. 했겠지만 뭔가 잘못했어요. 이거 뭔가 잘못한 게 뭐냐면, 제가 키가 크지도 않고 저는 키가 작습니다. 작고 앉은 키도 큰 편이 아닌데 제가 편한 포지션을 잡고 그리고 허리를 세우고 고개를 쭉 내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려요. 그래서 이 처음에 차량을 받고 운전을 시작하시면 이것 때문에 거슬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조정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시면 시트 포지션이 먼저 여러분들에 맞게 조절이 되어 있으셔야겠죠. 그 다음 환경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이쪽에 차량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차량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처음에 첫 메뉴 왼쪽 편을 보시게 되면 이 빨간 네모칸을 보시게 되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서 영상 조정 메뉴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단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높이, 회전, 밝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일단 밝기를 이십으로 해놓고 높이를 오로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는 시트 포지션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보이도록 높이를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카메라가 제 눈높이랑 똑같이 있습니다. 줌을 당겨 보면 잘 보이는데 이렇게, 아, 이렇게 허리를 좀 고추 세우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머리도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잘립니다. 이게 높이 이예요. 이. 일에서 이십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한 단계 더 내려봐도 지금이 일이거든요. 지금이 일인데도 이렇게 허리를 쭉 세우면 잘 안 보이고 위쪽이 잘려요. 지금은 제가 차량이 정차 중이라 저것만 나오는데 고속도로에 가면 저 위에 에이치디에이 표시라든지 차량 간격 표시라든지 뭐 크루즈 컨트롤 설정 속도라든지 이런 게 추가적으로 뜨기 때문에 그런 게 잘릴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한 설정을 하셨더라도 위치가 맞지 않는다면 사업소를 한번 방문을 하셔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를 조절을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한 번씩 바꿔주시면 어, 내 차가 잘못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이거는 뭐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은 대부분 뭐 설정을 하시는 방법을 아시겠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아직 낯설다 보니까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그럽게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 무선 충전 시스템인데요. 이 무선 충전 시스템에 음, 이렇게 열고 핸드폰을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고 충전이 시작된 게 보이시죠? 원래는 이렇게 충전이 돼야 맞는데 이게 설정이 일괄적으로 돼서 출고가 되는 게 아닌가 봐요. 안 된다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차가 고장났나 받자마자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똑같이 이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자, 일단 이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또 환경 설정을 들어가 주십니다. 그 다음 차량에 들어가 주시고요. 이 왼쪽, 이 왼쪽의 메뉴들에서 편의라는 메뉴를 진입을 하시게 되면 이쪽에 보이시죠? 체크를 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해제를 하시게 되면, 자, 불이 꺼졌죠? 아까 전에 보신 불이 꺼졌죠? 지금 상태에서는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 시스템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출고된 차량의 경우에는 아무리 핸드폰을 여기에 넣어도, 케이스를 다 빼고 집어넣어도 무선 충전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뉴에 한 번씩 진입을 하셔서 무선 충전 시스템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한 번씩은 점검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도 내 핸드폰이 충전이 되지 않는다 한다고 하면 내 핸드폰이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기종인지 한번 확인하신 후에, 그래도 안 된다고 하면 이것 또한 사업소를 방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차량을 처음 받으셨을 때 약간 내 차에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한 번씩 이 세팅을 바꾸실 수가 있으니까 세팅을 한번 바꿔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문제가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은 사업소를 한번 들어가셔서 수리를 한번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새 차 받았는데 사소한 거라도 한 가지 안 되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차, 제 영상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팅을 바꾸시면 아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보시면 구백삼십 킬로미터를 탔어요. 구백삼십 킬로미터를 탔고, 우선 시승기라든지 이런 거는 천 킬로미터를 타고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아마 내일이면 천 킬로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주행했던 주행 그런 느낌이라든지 혹은 버튼에 대한 설명들도 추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